깊은 곳에 금을 던져 오늘 그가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 보라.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금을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오늘 시간 기도합니다. 먼저 한국교회와 이 나라 민족 세계 열방을 주님 은총 내려주시고 이제 시흥의 시화 호수교회 아버지여 주님께서 이곳에 십자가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오늘도 미라클 국제 선교회 아버지여 살아있는 강단에 세우셨사오니 주님께서 행하여 주시옵시고 한 주간도 주님께서 시간마다 분초마다 자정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고 그 인자하심이 항상 영원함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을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다 할지로다. 아론의 집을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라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주의 인자하심으로 영원히 아버지여 시와 호수 교회를 세워 주옵소서. 이제 섬기는 교회와 가정과 자녀가 있습니다. 이 나라 아버지 한국교회의 성령의 불길이 다시 한번 살아날 수 있도록 이제 성령의 부흥에 충만한 교회가 될지어다. 전도의 문이 열릴지어다. 말씀이 충만하고 기도와 찬양이 충만할 수 있도록 우리 시간 하나님을 올려달라고 주의 삼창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라스크로 호리스크로.